여러분은 숏패딩, 롱패딩 어느 쪽인가요? 숏패딩 트렌드가 몇 년간 지속되고 있죠. 길이도 점점 짧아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숏패딩 하나로 캐주얼한 룩부터 포멀한 스타일까지 오 단계 스타일링 해볼게요. 패딩은 캐주얼한 아이템이지만 이너나 하의에 뭘 입는지에 따라 스타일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가방이나 신발 같은 소품에 따라서도 물론 달라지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컬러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집중해서 봐주세요. 패딩을 항상 캐주얼하게만 입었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는 막스마라위켄의 패딩을 준비했어요. 컬러는 연 베이지고요. 요즘은 빵빵한 패딩이 유행인데 얘는 빵빵하지 않고 얌전한 스타일이에요. 약간 광택감은 있죠. 같은 패딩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스타일링 방법만 참고해주세요. 가장 캐주얼한 스타일부터 가볼게요. 빈티지한 리던 티셔츠를 베이스로 입고요. 메종와이에서 구입한 그레이 후디와 조거를 입어볼게요. 세트는 아닌데 셋업 같죠? 요즘 셋업이 트렌드라서 컬러를 맞춰봤어요. 셋업으로 입으면 상대적으로 덜 캐주얼해집니다. 컬러가 같아서 캐주얼함을 완화시켜요. 지퍼를 채워서 조거랑 컬러를 연결시키면 더 길어 보입니다. 티셔츠가 빈티지해서 운동화도 빈티지한 디자인으로 신었고요. 컬러도 화이트로 통일해서 연결감 있게 해봤습니다. 후디 셋업의 그레이와 패딩의 연 베이지가 밝기가 비슷하죠. 이렇게 톤을 맞추면 안정감이 생기고요. 톤이 부드러워서 상대적으로 덜 캐주얼합니다. 컬러가 다르다면 밝기를 통일해보세요. 이게 tone in tone 코디입니다. 가방은 르메르 베이지 범백 매볼게요. 크로스로 매니까 더 캐주얼하죠. 티셔츠에 있는 그래픽도 캐주얼한 무드를 더해주는 요소고요. 지금 입은 모든 아이템들이 캐주얼하지만 후디와 조거의 컬러를 통일하고요. 패딩과 후디 셋업의 컬러 톤이 부드럽고 톤을 통일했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고요. 상대적으로 덜 캐주얼합니다. 그쵸? 캐주얼 룩이니까 컬러 포인트를 하나 더 준다면 어떤 컬러가 좋을까요? 이럴 때는 티셔츠에 프린트 컬러 중에 하나를 고르면 좋아요. 레드가 트렌디하니까 레드 양말이나 머플러가 좋을 것 같은데요. 만약에 없다면 레드 스웨터를 활용해도 좋아요. 이렇게 둘러주면 등도 따뜻하고요. 포인트도 되고 일석이조입니다. 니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그레이 조거 대신에 오트밀이나 크림 베이지 조거를 입으면 어떨까요? 베이지 패딩이랑 tone on tone이고 컬러가 비슷하니까 단정한 느낌이 들죠. 더불어서 그레이 조거보다 연한 베이지가 주는 고급스러움이 있어서 덜 캐주얼해요. 이런 게 컬러가 주는 힘입니다. 감안해서 입어보세요.
숏패딩 코디 이 단계에서는 할리오브 스코틀랜드의 노란색 스웨터를 입어볼게요. 취향에 따라 터틀넥도 좋고 좋아하는 컬러를 준비해보세요. 니트 스웨터는 후디나 sweat 같은 저지 소재보다 포멀한 아이템이에요. 아이보리나 베이지 같은 기본 컬러들보다 색감이 있는 컬러가 더 캐주얼하고요. 이 단계에서는 데님 팬츠를 입어도 좋은데요. 저는 INSCRI의 코듀로이 팬츠를 입어볼게요. 무릎에 데미지가 있어서 더 캐주얼한 디자인입니다. 스웨터 안에는 빈티지한 아이보리 티셔츠를 입었어요. 네크라인에 살짝 보이게 하면 더 캐주얼해 보이고 보온성도 있고 스타일리시해 보여요. 신발은 바지와 비슷한 컬러의 버켄스탁의 털 슬리퍼를 신었고요. 가방은 캐주얼한 발렌시아가의 토트백을 들었습니다. 패딩부터 스웨터, 바지, 가방, 신발까지 완벽한 tone on tone 코디예요. 모두 옐로우 계열의 컬러들이지만 각각의 컬러들이 톤 차이가 커서 tone on tone 같지 않죠. 이런 식으로 코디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tone on tone 코디를 하면 튀는 컬러가 있어도 안정감이 생기거든요. 밝은 톤의 패딩과 스웨터, 중간 톤의 가방과 신발, 어두운 톤의 바지, 이렇게 톤을 고르게 조합해보세요. 만약에 이 단계에서 아이보리 스웨터와 베이지 코듀로이 팬츠를 입으면 어떨까요? 상당히 차분해지죠. 덜 캐주얼해요. 신발까지 로퍼를 신으면 더 단정해지고요. 이럴 때 저는 가방을 삐딱하게 들 것 같아요. 캐주얼해지고 싶어서요. 컬러만 보면 아이보리부터 다크 브라운까지 완벽한 tone on tone이에요. 그래서 더 안정감이 있죠. 우리의 감각 중에서 시각을 통해서 입수하는 정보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래요. 그런 면에서 코디할 때 컬러가 중요합니다. 베이지 브라운 tone on tone 코디가 너무 심심하다 하는 분은 저처럼 빨간 양말을 포인트로 신어보세요. 좀 더 캐주얼해지고 룩에 포인트가 생깁니다. 패딩 코디를 오 단계라고 했지만 세세하게 나누면 수없이 많은 경우의 수가 나와요. 기억하시고 활용해보세요. 숏패딩 코디 삼 단계로 넘어갈게요. 이 단계에서 스웨터를 입었지만 다시 저지 sweat을 입어볼게요. 아니, 니트가 더 포멀하다면서 무슨 sweat을 입나요? 하시겠지만 컬러의 힘을 보여드리려고요. 빈티지한 더 그레이트의 sweat이고요. 노랑, 빨강 꽃무늬가 있어요. 빨강이랑 연결되게 이너에는 빨간 티셔츠를 레이어드 해볼게요. 하의는 약간 와이드한 나우어스의 화이트 데님이에요. 화이트 데님은 블루 데님보다 덜 캐주얼하고 블랙보다는 캐주얼합니다. 이너와 하의를 화이트로 통일했는데 패딩의 연 베이지가 좀 더 연해 보이지 않아요? 어떤 컬러와 코디하느냐에 따라 영향을 받습니다. 신발은 sweat과 데님의 캐주얼함을 보완하기 위해서 화이트 키튼힐을 신었어요. 여기에 화이트 캐시미어 스카프를 더해줄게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계열의 코디로 보이죠?
이렇게 비슷한 컬러끼리의 코디를 까마이유 코디라고 합니다. tone in tone 코디 중에 하나예요. 가방은 뭔가 눌러주는 컬러가 필요하니까 카멜 숄더백을 들어볼게요. 스웨트셔츠를 입었지만 컬러를 화이트로 통일하면 시각적으로 색이 먼저 인지되기 때문에 덜 캐주얼해 보여요. 물론 화이트 스웨터를 입으면 포멀 쪽으로 한 발 더 가는 거고요. 이 정도면 친구들 모임 룩으로도 손색 없을 것 같은데요. 다음은 숏패딩 사 단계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누가 봐도 고급스러운 베이지 브라운 tone on tone으로 입어볼 거예요. 화이트 티셔츠 레이어드 하고요. 엔투엔티원의 카멜 스웨터에 메종와이의 체크 펜슬 스커트 입어볼게요. 카멜과 브라운 tone on tone이죠? 스커트는 컬러도 어둡고 종아리를 덮는 길이라서 더 포멀해 보이죠? 신발은 몇 년 전에 아울렛에서 득템한 더로우의 첼시 부츠 신었습니다. 여러분, 스커트 입을 때 안에 뭐 입으세요? 저는 차콜 니트 스타킹 신었어요. 캐주얼하게 입을 때는 레깅스를 입기도 하는데 니트 스타킹을 신으면 훨씬 단정하고 따뜻해서 좋습니다. 베이지와 브라운 tone on tone이 주는 고급스러움과 편안함 느껴지시죠? 여기에 띠어리의 카멜 울 스카프를 매줄게요. 울 스카프도 두꺼울수록 캐주얼해지는데 얘는 좀 얇은 편이에요. 포멀하지만 캐주얼하게 접어서 꽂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카멜 숄더백을 매면 연한 베이지부터 다크 브라운까지 tone on tone 코디 완성입니다. 연말 모임 룩도 가능하겠죠? 마지막 숏패딩 코디 오 단계입니다. 좀 더 드레시하고 여성스럽게 입어볼게요. 얇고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를 입어야겠죠. 오래된 끌로에의 실크 블라우스와 에스엔의 벨벳 스커트예요. 와인에 블랙을 더하면 고급스러워요. 연말 모임 룩으로 어때요? 여리여리하죠? 얇고 흐르는 소재의 힘입니다. 차콜 스타킹에 첼시 부츠 신었어요. 스타킹은 블라우스와 tone on tone, 부츠는 스커트와 tone on tone입니다. 블라우스의 스파게티 스트랩은 대충 묶어서 무심한 느낌 냈고요. 연말 모임룩은 네크라인 부분을 적당히 노출해보세요. 효과가 배가 됩니다. 패딩을 입을 거지만 좀 더 따뜻하게 블랙 카디건을 입었는데요. 가느다란 끈이 달린 캐미솔 top에 블랙 카디건 입어도 좋아요. 카디건을 입을 때 블라우스와 같은 컬러를 입으면 시각적으로 거슬림이 없어요. 좀 더 고급스럽게 옷을 입으려면 컬러의 개수를 줄여보세요. 우아한 사람이 되려면 말을 줄여야 한다고 하잖아요. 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그레이 카디건이나 베스트를 입으면 이렇게 캐주얼해집니다. 대신 편안해지긴 했죠. 여기에 그레이 스카프까지 해주면 더 캐주얼해지죠. 컬러도 추가되었지만 이런 디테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더 그래요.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컬러나 아이템을 추가하거나 줄여가면서 입어보세요.
다시 블랙 카디건 입고요. 코디 완성해 볼게요. 블랙 카디건 입고 블랙 스카프를 하면 컬러가 묻혀서 덜 캐주얼해 보여요. 얇고 부드러운 소재라서 길게 늘어뜨리면 캐주얼하지만 드레시한 느낌도 나고요. 패딩 입고요. 우아한 카멜백으로 연말 모임 룩 완성입니다. 네, 숏패딩 오 단계 스타일링 어떠셨어요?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